안녕하세요 여러분, 팬돌이의 뜨개랜드에 오신 걸 아주 아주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F5 한 거 이것만 보여드리고 호다다다다닥 출근을 할 예정입니다. <laughs> 이미 늦었거든요. <laughs> 3시 44분입니다. <laughs> 5달간의 대장정의 끝에 제가 드디어 이 아케미 스웨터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laughs> 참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와, 진짜 이것 또한 왜 이렇게 틀리냐. <laughs> 이게 기간이 더 길어진 게, 그래서 저는 완성을 할 수 있었지만 제가 완성하는 날까지로 이제 기간을 버려놨었거든요. 모든 분들이 땡깡땡깡 놀다가도 결국엔 다 완성 거의 하셨어요. 거의 완성을 하셨는데 이제 제가 엊그제 완성을 하고 그냥 새로운 방을 또 여러분들이 만들자고 하셔서 제가 만들자고 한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만들자고 하셔가지고 새로운 방을 파고, 왜냐면 가라고 이제 끝났으니까 가시라고 <laughs> 그러는데 갈 데가 있어야 가지고 이러면서 안 가. <laughs> 그래서 이제 새로운 함뜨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참여하실 분 계시면 방식은 늘 똑같습니다. 제 인스타 아이디로 DM 주세요. 도안 인증만 해주시면 오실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쉽게는 들어오지만 쉽게 못 나가는 <laughs> 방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제 저의 이제 패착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드려야죠. 이렇게 보면 아무도 몰라. 사실 알 수도 있어. 지금 내 눈엔 이미 매직아이처럼 보이거든요. 이게 항아리 핏으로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보자면 여기까지는 안 나와. 이 배가 엄청 넉넉하게 나왔어요. <laughs> 여기가. 그리고 여기 아일렛 부분이랑 여기가 좀 좁아요. 근데 죽으란 법은 없죠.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소매가 이다지도 좁아. 이쪽은 좀 심하고 그래도 그나마 이쪽은 좀 볼만해요. 근데 이게 양쪽을 같이 완성한 게 아니거든요. 딱 봐도 여기가 다르잖아요. <laughs> 이쪽 팔을 할 때는 그래도 이게 머리가 생각이라는 게 좀 있었어요. 여기가 그냥 대봐도 이 소매가 너무나도 짧은 게 아마 이거 전에 얘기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제 남은 게 패턴이 이거 뭐 아일렛이랑 이거 뭐 몰라 이거 하여튼 풀르는 거 이거랑 두 개가 남았어요. 근데 이거 두 개를 요거 두 개를 붙이자니 아 좀 이상할 것 같고, 근데 그 이상한 일이 이제 결국 여기서 벌어지긴 했거든요. 그래서 이 중간에 이 아일렛 패턴을 한 번 더 넣었어. 이땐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이제 반대쪽 팔을 하는데 정말 진짜 핵 뜨태기가 왔어요. 뜨태기가 뜻하지 않게 진짜 겁나 왔어. 그 이유가 뭐였냐면 제가 지금 소매를 전에 방송에서 얘기했었지만 지금 4개째 틀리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진짜 너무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정말 이거는 여기까지 했는데도 더 하기가 싫었던 이유가 여기 중간에 이 무늬가 들어가잖아요. 이 무늬를 이제 여기서 뜨기 시작을 해서 아 오늘은 진짜 이걸 조져버릴란다 했는데 보세요. 이 팔은 여기가 너무 넓게 나온 거야. 여기는 이렇게 좁은데. 그래서 이 팔이 안 맞아요. 그냥 봐도 여기가 남자녀. <laughs> 그래서 요거를 반절치쯤 뜨고서는 이제 멈췄어요. 그러다가 다시 풀러? 아 그럼 나 못해. 그래서 그냥 가기로 했어요. 저는 어차피 왼팔 오른팔이 짝짝이거든요, 두께가. 그래서 그냥 아 그냥 하자. 그냥 가버리자 했더니 이게 웬걸? 여기 콩나물이 가니까, 여기 콩나물 있잖아요. 여길 가니까 얘도 얘와 마찬가지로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제가 뭔가를 잘못, 양쪽을 동일하게 잘못한 거겠죠? 여기. 근데 여기서도 콩나물이 급격하게 줄었어. 그러니까 저는 콩나물 패턴은 다 실수한 것 같아요. 공평하게. <laughs> 근데 여기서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여기다가 이 아일렛을 먼저 넣은 거를 이제 까먹은 거예요. 그렇게 양쪽 팔을 비교만 했지, 두께만 비교를 했지, 이 패턴은 생각조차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고 나서 보니까 이거 풀러서 하는 거, 이거 이름이 뭐 있던데? 이거 풀러서 하는 거. 요거를 하고 아일렛을 했는데 소매가 한 이만치 부족해. 고무단 한다고 쳐도 한 이만치 부족해. 그때서야 보니까 아 맞다, 여기다 아일렛을 하고 이 이름을 알 수 없는 이걸 하고 여기다 한 번을 더 했었지. 여기는 어떡하냐고.
여기다 했었어야 되잖아. 이게 요 무늬가 여기에 나오고 중간에 얘가 들어가고 그 끝에 얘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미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진짜 이만큼밖에 안 되잖아. 풀자고 하면야 정말 쉽게 풀 수 있겠죠. 근데 죽어도 풀기가 싫은 거예요. 이건 못해. 못 풀러, 못 풀러. 그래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이거 K1? 뭐지? 이렇게 하는 거, 앞으로 하는 거? 요? 이걸 반복해가지고 나중에 그 요를 풀어버리는 그런 기법이었는데 이름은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이거를 부득이하게, 근데 여기다 아일렛을 두 개를 붙여 넣자니 그것도 이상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거 한 번 하고 아일렛 한 번 하고 그 풀르는 걸 한 번 더 했어요. <laughs> 그 결론은 양쪽이 아예 다른 팔이 됐다는 거. 근데 이거 말 안 하면 아무도 몰라요. 나만 알지. 심지어 함께하는 그 함뜨에 계신 분한테도 제가 말 안 하고 저 이렇게 떴어요 하고서 이렇게 보여드렸어요. 이제 옷 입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보여드렸거든요. <laughs> 보여드렸는데 계속 여기 이거 콩나물 틀렸다는 얘기만 하는겨. 이 대참사는 못 보고. <laughs> 역시 사람은 당당하면 아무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저는 이렇게 입고 다니려고요. 무조건 풀러라고 이제 같이 계시는 분들이 이건 풀러야 된다, 이건 너무한다 그러시는데 핸드메이드의 특징이 뭐야? 유니크함 아닙니까? <laughs> 그냥 이럴 수도 있지 뭐. 근데 저희 엄마는 찾아내시더라고요. 틀렸어 많이. 그랬더니 아, 너 소매 틀렸구나. <laughs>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10분 안짝으로 찍어야 돼요. 지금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눈치가 보여. 제가 새로 시작하는 함뜨는 이건 여러분들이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그냥 하는 거예요. 저는 함뜨의 수장으로서 능력이 없다라는 거를 매번 말씀드리고, 근데 자꾸 <laughs> 자꾸 나보고 하래. 그 방 장이 누군지가 이렇게 중요해요? 그런가 봐요. 그래가지고 <laughs> 이번에도 함뜨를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 종목이 정해져 있진 않아요. 이 패턴 종목이 정해져 있지는 않고 작가로 정했습니다. 함뜨명은 너만 없어 쁘띠니트입니다. 전 쁘띠니트가 사실 하나도 없거든요. <laughs> 저는 오슬로를 개인적으로 뜨고 있었는데 그냥 밀고 나가기로 했어요. 사람들이, 우리 함뜨방 분들이 이거는 인정할 수 없다. 그럼 두 벌을 떠라. 그래서 아이, 그럼 난 방 못 만든다. <laughs> 이거 인정해줘라. 왜냐면 제가 이게 뒷판에서 앞판으로 넘어오는 건데 여기까지 목 여기까지 코 잡아놓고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러면 이거 뭐 그럴 수, 이건 인정해주는 거잖아. 다 뜬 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고, 만약에 저희와 함께 함뜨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의 인스타 아이디로 DM을 주세요. 종류는 다양할 수밖에 없겠죠. 쁘띠니트 작가 거에 중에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 지금 아마 저희 함뜨방 분들은 약간 이제 브리오시 지옥에 빠지실 예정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저도, 근데 이번에는 함뜨 기간을 정했어요. 자기네들이 나 할 때까지 안 나간다고 해놓고서는 지치셨나봐. <laughs> 5달은 너무 길었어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지금 원래는 2달로 하기로 했는데 아까 제가 씻기 전에 대충 보니까 <laughs> 3달로 하자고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큰 이상이 없으면 3달로 할 것 같아요. 3달 동안 저와 함께 저희 뜨개 훌리건 분들 몇 분 계시거든요. <laughs> 그분들과 함께 열심히는 아니지만 그냥 달려보실 분들. 그리고 저는 함뜨를 한다고 하여 그 기간 안에 꼭 완성해야 되겠다는 그런 투지와 의지는 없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뜨실 분들 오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 좀 말이 험해요. <laughs> 항상 말 끝에 님은 붙이지만 늘 좀 약간 누구 하나 잡히면 약 올리려고 막 작정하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냥 그런 분위기 속에서 즐겁게 뜨게 하실 분들이 계신다면 놀러 오세요. 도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인원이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미 14분이 계셔가지고 <laughs> 실상 거의 아케미에 있던 분들이 다 이 방으로 약간 이사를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좀 인원이 지금 현재는 좀 있고 현재 약간 친목 도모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전에 언젠가의 방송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모든 함뜨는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좀 쭈뼛쭈뼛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미 어디선가 이미 친한 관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희들은 그냥 치고 나오신다면 재밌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출근이 너무나도 늦은 관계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니트는 다시 올해는, 여름이 오기 전, 가을이 오기 전까지는 한 번도 못 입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어제 비가 와가지고 좀 추워요. 그래서 오늘 한번 다시 입었습니다. 이렇게 뽕 빼야죠 뭐. 안녕히 계세요.